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순령의 축제 캠페인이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은 이 순령의 축제 말고도 드디어 시작한 모든 오성 서번트 픽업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순령의 축제 캠페인은 일월 육일부터 이월 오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이 되겠습니다. 보통 순령의 축제는 한 이 주 정도 했는데 이번 순령은 어째서인지 약 한 달 정도 진행이 되겠고요. 이번 순령의 축제 대상 서번트는 배너에 있듯이 수키리, 호겐, 에리세 이렇게 세 명? 다섯 명의 서번트가 대상이라 이번에 드디어 모든 수영복 발키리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수키리 한 명 한 명 모두 순령의 프로 연기재림 소재나 보고 강화 전용 카드 등을 교환하셔야 하겠고요. 또 수키리 하면 빠질 수 없는 영희들도 영희봉제 상점에서 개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그 밖에 순령의 축제는 워낙 설명을 많이 해서 굳이 설명을 따로 하진 않겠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특별 로그인 보너스로 이 주간 모두 접속 시 순령의 사백오십 장과 성정석 여섯 개를 얻을 수 있는데 특히 칠, 팔, 십일, 십사, 십칠, 이십일은 성정석을 주는 날이기 때문에 다른 날은 몰라도 전날만큼은 접속하셔서 성정석 여섯 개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기간 한정 미션도 있어 모든 미션을 클리어 시 순령의 백 장, 전승 결정 한 개, 성정석 여섯 개를 얻을 수가 있고 미션 내용은 이번 순령의 축제 대상 서번트 중 한 명의 레벨을 사십까지 달성하고 퀘스트 일 회 클리어 시 모든 미션을 깰 수 있겠고 또 이 순령의 축제하면 빠질 수 없는 강화 퀘스트로 이번 강화 퀘스트는 키이치 호겐 한 명만 받았습니다. 호겐은 이 스킬의 강화를 받아 차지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했고 삼 턴짜리 크리티컬 위력업도 생겼는데요. 수치는 차지와 크리티컬 위력업 모두 삼십 퍼센트로 무난하게 좋은 강화를 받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강화로 주해가 돌아갈지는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이 강화 퀘스트 추가 기념 호겐의 강화 퀘스트 소비 에이피가 절반이 되겠고 이렇게가 이번 순령의 축제 구 탄 내용인데, 근데 이번에 이 순령의 축제 구 탄 말고도 순령의 축제 신춘 캠페인이란 신규 캠페인도 개최가 됐습니다. 기간은 순령의 축제 구 탄과 마찬가지로 이월 오일까지 진행이 되겠으며 가장 먼저 기간 한정 마스터 미션으로 미션 내용은 경던 삼 회 클리어, 그리고 순령의 축제 오 탄까지의 서번트 중 축제당 각각 서번트 하나씩을 얻는 것과 일에서 팔 탄 서번트 중 하나를 인연 일 렙 레벨 팔십 스타팅 멤버로 하고 퀘스트 오 회 클리어 시 모든 미션을 클리어해 순령의 오백 장과 전승결정 한 개, 성정석 세 개와 순령의 축제 일에서 오 탄의 메인 비주얼이 그려진 예장을 얻을 수 있고 또 마스터 미션에 이 부 칠 장의 전편과 후편을 클리어하면 순령의 입 천 장을 얻을 수 있는 신규 미션도 추가가 되겠으며 캠페인 기간 동안 순령의 축제 관련 서번트 강화 획득 경험치가 두 배가 되겠고 공격 위력도 오십 퍼센트 증가가 되겠으며 게다가 퀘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인연 포인트도 이십 퍼센트 증가가 되니 순령의 축제 대상 서번트에 인연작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달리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순령의 축제 육에서 팔 탄 기념예장을 다빈치 공방에서 레어 프리즘 한 개로 교환할 수 있는 걸 끝으로 이 순령의 축제 신춘 캠페인도 끝이 나겠는데요. 뭐 그냥 언제나의 순령의 축제에 추가로 돌과 보상을 주는 느낌이 되겠고, 끝으로 일월 육일부터 시작한 세이버 픽업 일로 저번 연말 방송에서 그랜드 그래프 시스템 추가 예고와 함께 모든 오성 서번트의 픽업을 예고했는데요. 그중 첫 번째로 세이버 픽업 일으로 아직 모든 세이버가 픽업을 하진 않고 화면에 보이는 열 명의 오성 서번트와 열일곱 명의 삼, 사성 서번트도 함께 동시 픽업을 하는데, 예를 들면 청밥은 흑밥과 함께, 알테란 네로와 함께 이런 느낌으로 오성 서번트 말고도 한정, 해금 삼, 사성 서번트까지 포함해서 총 열 개의 픽업이 동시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말로는 모든 오성 서번트 픽업이라고 하는데 그냥 모든 서번트 픽업인데요? 이 모든 오성 서번트 픽업으로 동시에 픽업이 열 개가 열려 하루에 한 번 가차할 수 있는 유료 일 돌 가차 있죠? 이 가차를 매일마다 최소 열 개씩을 돌릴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일주일간 픽업하면 총 칠십 돌이죠. 진짜 미리 유료돌 좀 충전을 해놔야 할 것 같아요. 게다가 기간 한정으로 이 픽업 서번트의 막간의 이야기가 서번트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개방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픽업과 함께 모든 서번트의 막간의 이야기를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습니다. 진짜 이번에 모든 막간 클리어해서 열심히 돌 좀 얻어야 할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순령의 축제 구 탄과 신춘 캠페인 그리고 세이버 픽업 일에 관한 내용이 되겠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